자, EBS 수능특강라이트 11강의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처음 문장부터 볼게요. 굉장히 길죠? 자, 어떤 생각이냐면, 아, the idea. 어떤 생각? 이런 생각이에요. 자, 밑바닥, at the bottom에서 시작을 해서, 자, working one's way up이라고 하는 말은 출세하다는 뜻이야. 이제 내 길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밑바닥에 시작해서 출세한다라는 자, ing, ing 붙어 있죠? of의 목적어. 자, 그런 생각은 자, may appear sound. 타당해 보일 수 있다. 이 sound 여기서 형용사로 타당한이란 뜻으로 쓰였어요. 아, 타당한. 자, 타당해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the major objection to this, 이 주된 반대인데요. objection은 반대라는 뜻이야. 자, 이것에 대한 주된 반대가 아, 그것에 대한 주된 반대가 이것이다. 자, 동사고요. 반대, objection 단어 잘 봐두시고 자, 이것이라는 그것이라는 건 뭐야? 이런 생각, 그죠? 요거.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출세한다라는 생각. 요것의 주된 반대는 뭐다? Dash. Too many of those. 너무나 많은 사람들인데요. Who begin at the bottom. 자, 밑바닥에서 시작을 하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never manage to lift their heads high enough 이렇게 나왔는데, 어, 그들의 머리를 충분히 들어 올릴 수가 없어. 결코 들어 올릴 수가 없어요. 절대로. 자, 충분히 높이 들어 올릴 수가 없는 건데, enough to 구문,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한, 여기서는 high 부사로 쓰여서 그들의 고개를 높게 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근데, 기회에 의해서 보여질 만큼, 기회에 의해서 보여질 만큼. 다시 얘기하면, 기회가 보일 만큼, 그죠? 기회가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고개를 높이 들 수가 없다. 절대로 들 수 없다. 자, manage to라고 하면은 요거는 뭐 기어이 뭐뭐 하다, 뭐뭐 뭐뭐 해내다. 근데 앞에 never가 있으니까 절대로 드러낼 수 없다. 기회에 보일 만큼. 자, so 그래서 they remain at the bottom. 그들은 이 바닥에 머물러 있다. 자, 이 부분에 잘 봐두셔야겠죠? 기회가 누군가를 알아볼 만큼, 밑바닥에 시작한 그 사람들을 알아볼 만큼, 자, 그렇게 높이 그들의 고개를 들 수가 없다라는 거지. 밑바닥에서.
자, it should be remembered. 기억되어야만 한다. 또한 뭐가 기억되어야만 한다? that절 진주어. 자, the outlook from the bottom. 이 바닥에서의 전망이, 전망. 바닥으로부터의 that절의 주어 전망이 is not so very bright or encouraging. 자, 그렇게 매우 밝거나 고무적이지 않다 라는 것이 기억이 되어져야만 한다. 이게 너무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가 진행되고 있지. 바닥에서 시작하는 것에 대한. 자, it has a tendency to kill off ambition. 자, 그것은 어떤 경향을 가지고 있다? 이제 kill off, 죽여버리는 거예요. 제거하는, 야망을 제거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것은 밑바닥으로서의 전망이 야망을 제거하는 경향이 있대요. 자, 그리고 we call it, 우리는 그것을 부른다. 우리는 부른다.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 Getting into a rut, 틀에 박히는 것이라고 부른다. 자, 근데 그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앞에 있는 거, 자, 저는 선행사고요. 계속적인 용법, means, 동사. 자, 단수 취급해줬죠? 자, 틀에 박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 that 여기 접속사 생략됐어요. 자, we accept our fate. 자, 우리가 우리의 운명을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왜냐하면 we form the habit of daily routine. 자, 우리가 형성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일상의 루틴, 매일의 일상. 자, 요거의 습관을 형성하기 때문이야. 습관이라는 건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그냥 그 의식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그런 습관을 얘기하는 거죠. 습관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받아들인다 는 것을 의미한다. 틀에 박힌다는 게요. 자, 그리고 그 습관이라는 건 이제 동격의 콤마. 어떤 습관이냐? That finally become so strong. 자, 결국에는 너무 강력해져서, 예? 결국에는 너무 확고해져서, 여기 이제 대시 또 생략됐네. So that we cease to try to throw it off. 자, cease라는 표현은 그만두다. 우리가 그만둬요. 그치? 뭐 하는 것을 그만둔다? Try to, 노력하는 것을 그만둔다. 예? 그것을 떨쳐버리려고 노력하는 거죠. Try to, 뭐뭐뭐뭐 하려고 애쓰다.
요 to는 자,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목적어, 그지? 목적어 to부정사의 목적어야. cease의 to부정사 목적어예요. 다시 얘기하면 자, 그러니까 이 습관이라는 게 결국에 너무 강력해졌어. 그래가지고 저 그 습관이라는 것을 떨쳐버리려고 애쓰는 걸 그만둔다 이거죠. 습관, 진짜 사람 습관 뭐, 떨궈버리고 다른 습관 들이는 거 힘들다는 거죠. 그치? 자, 그리고 5번에 That is another reason. 자, 그리고 그것은 또 다른 이유래요. 그것은 또 다른 이유인데 그 이유가 어떤 이유냐면은 why it pays to 그것이 이득이 된대. 이제 이득이 된다라는 뜻의 동사, 이제 일형식 동사요. 그리고 to 이것도 진주어가 되죠. 얘는 가주어 해석을 하면 안 돼. 아까 쌤 해석했긴 했지만 안 돼요. 자, 뭐 하는 것이 이득이 된다. 뭐 하는 것이 이득이 되는 또 다른 이유냐면 start one or two steps above the bottom. 이 밑바닥에서 한두 단계 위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완전 밑바닥 시작하는 게 아니고 밑바닥에서 한두 단계 위에서 시작을 하는 것이 이득이 되는 또 다른 이유이다. 자, by so doing. 자, 그렇게 함으로써 one forms the habit of looking around. 자, 일단은 어떤 누군가는 형성을 한대요. 어떤 습관을 형성하는데 어떤 습관? looking around. 주위를 둘러보고 다른 색깔로 주위를 둘러보고 그리고 of observing how others get ahead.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는지를 관찰하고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이제 간접 의문문이죠. 하고 그리고 of seeing 보는 습관이야. 기회를 보는 습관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of embracing it without hesitation. 자, 주저없이 그것을 붙잡는, 포용하는 자, 그런 습관을 형성하게 된다. 지금 주황색으로 칠해놓은 of ing, of ing 여기가 다 병렬 구문이고요. 이런 습관을 형성하게 된다. 뭐 함으로써? 자, 뭐 함으로써 이게 중요한 거죠. 위에 있는 요 행동을 함으로써 밑바닥에서 한두 단계 위에서 시작을 하는 거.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요지문은 5번, 6번 문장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빈칸 문제는, 빈칸 문제, 그 구문은 중요 구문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지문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어, 밑바닥에서 시작하는 게 안 좋은 이유. 결코 성공할 수 없는 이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한두 단계 위에서 시작해야 된다. 자, 그리고 여기 주제를요, 우리말로 했을 때 성공을 위해서 밑바닥에서 시작하면 안 되는 이유예요.